어디야? 아, 너무 멀다. 근데 세이브 포인트에서. 이거 나 자, 자주 죽을 것 같은데? 너무 센데? 지금 뭔가 진짜 디아블로 앱터 쓰리 가면은 정글 나오다가 크라스바자 나오다가 뭐 제단 나오고 좀 악마적으로 변하잖아요. 네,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laughs> 역시 유사 디아블로 게임. 경험덕이. 어휴. 세탁기를 밤에 돌리면 결빙으로 아래 세대가 피해가 된다. 음, 세탁기는 밤에 돌리면 시끄러워서 안 되지. 저, 저렇게 말하면 쓰나. 아, 더럽게 시끄럽네 근데 방송. 아, 아 너무 싫어. 존나 세 진짜. <laughs> 말도 안 되게 세. 야, 경관동맹 잡어 잡어. 야, 더럽게 세 진짜. 너무 세. 어, 너무 세, 너무 세. 어, 경과동맹으로는 안 돼? 잡어. 어, 너무 세 진짜. 말도 안 되게 세. 어, 미치겠어. 어, 뭐 찌르는 것 봐. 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심지어 날 노리는 게 아닌데도 이렇게 아파. 유독한 파괴 뭐, 뭐 어쩌고저쩌고 삼십일. 고대 용족이 지금 니값을 하고 있어요. 말도 안 되겠어요. 고대급이에요. 아, 오지 말자. 아, 서러워서 이거 잡겠나 이걸. 올라갑니다. 뚜루루루루 뚜. 저건 또 뭘까? <laughs> 무덤의 익룡? 아, 익룡이시구나. 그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말도 안 돼, 이건 진짜. 앵간히 해. 진짜, 진짜 양심이라는 게. 아, 야, 다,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딜 넣을 애가 없어. 어, 야, 야, 너무 아파, 진짜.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미치기 또 누웠어? 아, 내가 화저가 있으니까 그나마 지금 버티는 거지. 자, 화저 삼십칠 퍼센트 룬을 삼십, 삼십칠 내지 반지를 꼈으니까 지금 그나마 지금 견디는 거지. 때, 때려잡아. 약한 거 잡고. 잡는다, 넌. 반드시 잡는다. 때려! 디피에스 눌러! 그치. 아. 아. 왜 이러는 거야, 진짜.
여기 또 뭐한 동네죠? 길이 안, 하나도 안 뜨네. 흑요석의 회당. 회당으로 가요. 뭐야? 아, 부활의 샘 좋습니다. 어머, 저 뭐냐. 이제 식상하다 그러니까 이제 막 괴물 같은 거, 악마 같은 거 만들어가지고 넣어놨는데 <laughs> 너무 극후반 몬스터 나오는 거 아닙니까? 벌써 이거는 아, 생추어리잖아. <laughs> 고통의 재산 정도면 충분하다고. 아직 챕터가 하나 남았는데 벌써 이렇게 달리면 어떡해. 나중에 대체 뭘 만들라고. 벌써부터 무슨 무덤의 익룡, 고대의 용족 나오면 다 뭐 하려고 이제 나중에는. 악마나 신 나오려고? 아, 그리스 신, 그리스 게임이니까 신 나오겠구나. 아, <laughs> 씨. 그렇네. 어제 용족이나 악마 같은 걸 막 뿌린다 그랬어. 상대가 신이지? 아니야, 신도 죽이는 TITAN 막 타노스 이런 거 나올지도 몰라. 아, 미친놈들 진짜 무슨, 아, 저 고대 용족 저거 무슨 활을 쓰냐. 아, 덩치가 저 삼만한 놈들이 저거. 빙염의 재앙. 빙염의 재앙인데 그냥 활만 쏴. 대단한 재앙이야. 가자. 어, 버프까지 걸어, 미친놈들. 어우, 잡아 빨리. 이거 스크롤 다 쓰는 한이 있더라도 깨야겠네. 위로 가는 거죠 지금? 이쪽 안쪽으로 가는 것 같거든요. <laughs> 일단 쓰자. 팔 번 가자. 오, 더럽게 아파 진짜. 회복이 됐는지 안 됐는지도 모르겠어. 너무 아파서. 무덤 맹령 빨리 잡아, 빨리 잡아. 예, 예, 딜 대, 되게 세니까 역시 드래곤이라 그런지 브레스가 정말 강하네요. 아, 이쪽 보게 하고요. 아, 좋아요. 악마의 피. 야, 드래곤이면서 악마야? 오, 익룡 두 마리. 투익룡. 아, 죽었어. 두 마리 다 죽었어. 버프 걸려있고요 아직 그래도. 아, 죽어도 다시 버프는 걸려있네. 야, 나 파저 반지 없었으면 진짜 못 깼겠다. 신의 한 수였다 진짜. 만약 가서 사왔어도, 예, 이만큼 파저가 안 나오니까 버프 끝나기 전에 잡아야 돼. 어, 너무 아파, 너무 아파. 어, 다, 다, 다 누워, 다 누워, 다 누워. 소환. 얘는 삼십일이라 그나마 약하네요. 학자의 머리띠. 아, 왔다. 누가 봐도 보스다 여기. 어머, 야.
<laughs> 아, 씨. 쟤랑 싸우라고? 저 어떻게 싸워? 웃기지 마. <laughs> 아, 뭐야? 화났어, 쟤. 에이, 일로 못 오지, 너. 뭐야, 어디 가냐? 뭐야? 아, 너가 되게, 아, 지금 뭐 소환하고 그냥 갔네? 잡아! 얘, 얘, 얘 찐따 같은데? 딱 봐도? 근데 또 깜, 깜빡 깜빡 바보 됐어, 바보 됐어. 에이아이 수준. 에, 마법사라서 그런지 몸이 더럽게 약하네요. 아, 걔랑 싸우라는 줄 알고 쫄았는데 얘가 상대면 감사하지. 방금 지하에 갇혀있던 뭐 디아블로 같은 거 부활시켜서 갔나 본데, 에, 잽도 안 됩니다. 아, 칠천. 아이템 줘봐. 신비의 오브. 나 뭐 먹지 않았나요? 신비의 오브? 아, 간계, 왕관, 월장식, 간계, 정강이, 가벼운 팔, 밴드. 다 깼는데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도, 오십 퍼센트 약간 넘었어요. 이렇게 많이 잡았는데 이건 못 가져가? 초록색 하나 나왔기 때문에 사실 파밍 상태는 그렇게 좋지는 않네요. 불경한 자의 보석 박힌 밴드. 제가 바로 낄 수 있는 팔 레벨짜리 장비인데, 아, 별로죠? 어, 데미지 말고 저항력이면 썼을 텐데. 아, 뭐야. <laughs> 아니, 무슨 지금 나오는 거랑 초반에 드랍된 거랑 능력치가 비슷해. 가자. 신비한 포탈 안으로. 야, 이거 연출이 좀 디아블로만도 못한데, 디아블로 투만도 못한데. <laughs> 디아블로 업그레이드 게임 아니야? 올림포스다. 디아블로와의 차이는 제가 간다. 어, 야, 뭐냐? 오, 하데스야. 그리스, 이집트, 오리엔트, 하데스. 야, 신, 진짜 신이야, 진짜 신이야. <laughs> 진짜 신들의 전쟁이야. 늑대가 한 마리 없어요, 근데. 네 마리라고 분명 나오는데. 아, 저기 있구나. 크, 신 잡으러 간다. 다 덤벼라. 아, 안 덤벼요. <laughs> 졸라 아파. 미쳤나봐. 아, 잡몹이 너무 세. 보스보다 세. 보스는 찐따였는데 잡몹이 더럽게 세. 좋아. 나름 딜 나오네. 아, 잡았니? 아, 아, 미쳤나봐 진짜. 이씨.
집, 집, 집에 갈 뻔했다, 야. 아. 아. 때려. 리치킹 혼자 다, 다 맞는다, 야. 야, 체력도 안 달았어? 역시. 최강의 소환수. 급이 다르지. 리치킹인데, 언데드 왕인데, 스켈레톤 따위한테, 아, 스켈레톤 더럽게 세네요. 어야. 어야. 엘더 리치인지 뭔지. 잡아! 어야, 죽음의 파동 진짜 세다. 같은 언데드인데도 이렇게 들어가? 아, 예. 걔 다 죽었어. 걔 다 죽었어. 씨. 걔 업글 좀 해서 몸빵 좀 시켜야지. 아, 부활의 샘. 부활의 샘이 가까이 있어요. 어, 자동기계 전사. 아, 그 진시황의 흑동네 애들의, 어, 뭐가 이렇게 튼튼하냐? 아, 가자. 디디 안 올라가. 어이, 뭐야, 이거, 뭐야. 물약을 진짜 계속 입에 집어넣으면서 싸우고 있기 때문에. 레벨 삼십구! 아, 나 노가다 하고 와야 되나? 레벨 차이가 너무 심한데? 왜 안 때리냐? 혹시 블러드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건가? 제가 기계라서? <laughs> 야, 이게 뭐야. 아까 미노타우로스 미궁에 있던 애들이랑 급이 다르잖아. 아, 레벨업 하고 와야 되나? 너무 센데? 지금까지 내가 레벨업이 약간 높았었는데 얘 레벨 십이 더 높네. 내 이십구인데 이씨. 아, 삼십이 안 되는데 지금 십이 더 높으면 어떡해. 좋아. 아. 하.
You can't carry any more.
Carry anymore. 어우, 야, 너무. 어우, 야, 너무 스치면 진짜 죽어. 어, 야, 스치면 죽어, 스치면 죽어. 다음 맵으로 가자. 마을로 가자. 뭐, 화로, 활로가 열리겠지.
<laughs> 다음에 스크롤도 못 쓸 것 같은데 너무 센데 이거 돌아갈 길이 없으니까 그냥 가겠습니다.
You can't carry anymore.
상자도 안 열어. 마을? 아니야, <laughs> 아니야, 아니야. 마을이 아니야. 지금 신전인데, 신전인데 지금 스킵 받아서 박살난 것 같거든요. 아, 스턴도 있어. 뚫고 와, 뚫고 와. 리치킹한테 맡겨. 아, 킹 죽었죠 지금? 아, 안돼. 야, 키클롭스가 장, 야, 키클롭스 장로가 잡몹을 하면 어떡해. 내가 키클롭스 소환책을 이십만 원 주고 사는데. 정상, 정상 가. 야, 여, 너 잠깐만, 자, 보스야? 타, 타이탄이야? 타이폰이야? 네, 소환술 다 어디 갔죠? 보내줄래요? <laughs> 잠깐만, 잠깐만. 보스 잡으라고 갑자기 밑도 끝도 없이? 네, 그럼 못 잡을 거라고 생각하는 건가? 물약이 얼마나 많은데 지금. 칠 번 뭐야? 약한가? 아니야, 이거는 키클롭스님이야. 가, 상대. 아, 너무 세 진짜. 씨. 넘어오자마자 보스야. 어, 너무 세, 너무 세. 소환해. 내가 몸빵 할 테니까 싸워봐. 치킹아. 아, 이게 달긴 한다, 또 신기한 게. 아, 야, 이 키클롭스 벌써 누웠어? 얘 그렇지 뭐. 야, 마나 다 빨아먹는 거 보소. 오, 잡겠는데? 약간, 약간 멍청한데 얘가? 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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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 큰일났네. 일단 미노타우로스 죽여야겠다. 지나가려면은. 키클롭스 소환책으로 비벼지는 수준이 아닌데? 아니, 키클롭스가 잡몹이야. 상상도 못했어. 아, 잡몹이야. 아, 야, 야, 한 방에, 한 방에 정리했어, 씨. <laughs> 야, 미쳤나봐, 진짜. 야, 죽음의 파동이라 써봐. 어, 여기 이제 다 없어졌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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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달리자. 이거는 경험치만 회수해서, 경험치만 회수하고 순간이동해서 수련하러 가겠습니다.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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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잠깐, 잠깐. 잡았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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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잠깐만. 너가, 너가 몸빵해. 어그로 끌어. 어, 야, 여기, 여기 다 깔려있냐, 온천지에. 어, 야, 온천지 다 깔려있어.
내 무덤, 내 무덤 어딨어? 딜이 안 받쳐줘. 내 무덤 없어? 아, 내 무덤, 아, 두 번 죽으면 다크소울 좀 사라지는구나. 잘가. 사이퐁인지 소이퐁인지 저거, 씨. 뭐야?
The Telkine knocked her aside. Then.
뭐야? 타이프를 죽여라야? 이야, 씨, 장난하는 것도 아니고 저걸 어떻게 잡어. 다 팔어. 돈이 필요해. 아니야. 힘 이십일에 펫 데미지 상승. 영, 영혼 스킬 더 좋아. 아, 이건 다 필요 없어. 어, 하나 완성됐다. 아머 민첩 필요 없어. 필요 없어. 너도 하나 더, 하나 더. Vital 데미지 저항, 스턴 저항. 아, vital 데미지 저항 사십 퍼센트? 어, 좋네. 팔고. 아, 얼음? 아, 이것도 이제, 이제 이것도 아니야. 노가다 하려면은 키클립스가 필요한데, 물리 데미지 감소 사십오 초간. 악의 기운을 내뿜는 약점. 하, 아, 키클롭스로 비벼질 줄 알고 달린 건데, 아, 상대도 안 되네? 큰일났네? 하씨. 레벨업을 해야겠는데, 이렇게 되면은. 껐다 키, 껐다 키자. 게임 저장하고, 메인 메뉴 나간 다음에, 설마 잡몹으로 나올 줄이야. 세상에 맙소사. 야, 뭐야. 야, 잡몹 한 마리 잡는데, 반피, 반피 까였어. 이거는 보스를 잡겠습니다. 보스런을 해서 레벨을 올려야겠다. 디아블로 하듯이.
우서산 보스론을 할 건데 보스가 되게 멀리 있거든요. 근데 가장 큰 문제가 어, 가야 돼요. 일단 일단 가야 돼요. 그걸 선택할 지금 입장이 아니기 때문에 이클립스까지 쓰면서 보스 런을 하겠습니다. 칠 번. 아, 다 써, 다 써서. 아, 너무 아파 진짜. 너무 말도 안 되게 아파. 약화, 약화를 걸었는데도 아파. 어, 너무 아파 진짜. 어우, 야. 어우. 묘수의 단단한 각반. 천이백 골드. 돈. 구서 동굴. 오, 여기서 놀 때가 아닌가 내가? 여기서 놀만한 수준이 안 되나? 반복 퀘스트 같은 거 없어? 아, 델키는 쉽게 잡는데 여기 안 되겠다. 여기 아니고 <laughs> 여기서 못 놀고 보스를 잡아야 되는데 일단 우서산으로 가. 내려가자. 하산하자. 하산. 하산에서 보스 잡자. 뭔 게임이 이렇게 힘드냐. 아, 불딜인데 이렇게 아프다고? 경험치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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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적게 올라간다. 하, 어, 보스다 보스다 보스다. 여기 보스 있네. 고대용족 보스. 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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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rg. 어우, 이거 내가 전사나 마법사여도 때릴 틈이 없겠는데? 너무 세서 얘네가 디펜더가 아닌 이상. 어, 사천. 어, 좋아요. 비전서 영원, 영원한 밤의 장막. 머리 장식. 영바장. 칠만, 칠만 오천 원. 공속도 십 퍼센트, 체력 육십, 스턴 저항. Poison damage 주고, 아, 때리는 거야? 아, 필요 없어. 이게 더 좋아. <laughs> 물리저항 있는 게 더 좋아. 아, 음, 잠깐만요. 타이탄퀘스트 노, 노가다. 아, 게임 재시작을 하면 리젠이 되는데 TITAN을 하루에 수십만씩 잡았는데 다부터 안 나오고 그런 거 없고요. 보물상자 마찬가지입니다. TITAN이라는 게 그 티, 티타퐁 얘기하는 거죠? 티타퐁이었나? 그 팔 여섯 개인가 네 개인가 달린 그 거대 키클럽스. 걔를 어떻게 잡어? 걔를 못 잡아서 지금 멈췄는데 이걸 지금 여기서 누가 하는 사람이 없다는 거야? 큰일났네. 하, 일단 일 업을 시키고, 어, 이 업을, 이 업은 해도, 이 업을 해도 질 것 같은데 안 좋은 얘는 뭘까? 내가 몸이 돼야지 얘네랑 싸울 텐데 소환수도 몸이 안 되고. 고대수 삼십삼, 이십구. 아이템도 지금 상당히 괜찮은 축이라서 아이템 때문에 지고 이런 건 좀 아닌 것 같은데, 근데 TITAN, 타이탄이 문제다. 야, 불은 받을만해. 불꽃의 발톱 좋아. 받을만해. 야, 팔 준비하고. 좋아. 저장 안 하면 저장이 안 되나 보구나. 아, 싱글이라 그렇게 되고 멀티는 자동 저장. 아, 오케이. 돌아가죠. 호랑이들이 그나마 만만하니까 호랑이 패러 가겠습니다. 아, 그냥 냉기야 하필. 씨. 냉기 저항 몇이야? 이십이 퍼센트. 아, 화염용족이랑 싸워야 돼. 활용, 활용 같은 거 없나? 아니, 화저만 짝짝 올려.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다, 야. 일단 레벨업은 그렇게 오래 걸릴 것 같지 않아요. 어, 노가다 열심히 하면서. <laughs> 큰일났네, 씨. 노가다 조-, 졸라 해야 되네.
불, 불 공격. 칼 한 명. 아, 아프다. 고대 용족 머리 장식 파랑색. 에너지제. 경험치 괜찮네. 초록색. 아머 구십이. 회복률. 아, 안 좋아. 생존력을 좀 올려줘. 보스라도. 몇이야 지금 경험치? 아니, 왜 쟤네가 여기 있냐. 아, 진짜. 좋아. 경험치가 지금 천, 만, 아, 칠만이 필요하다고? 아, 칠만만 있으면 열 마리 잡으면 되네, 보스. 아, 보스 이십 마리 잡아야 되나? 얘 경험치 얼마 줘? 오! 가자. 돌아가서 일단은 <laughs> 노, 노가다를 하고 있는데 저는 노가다를 하게 될 거 상상도 못했네요. 스크롤을 뛰어넘는 전투력이 나올 거라고 예상하지 못했습니다. 소환 계통인데 심지어. 그럼 저 얼마 주니 너? 삼백 조? 하나, 하나 백오십인가? 아니네. 오백이었죠. 잡았지. 오백 주네. 어, 이백 마리? 아, 잡을만 하네. 잡을, <laughs> 이거 잡을만 하다고 해야 되나? 뭐라고 해야 되나? 잡, 잡아보자 일단. 열심히 잡자. 이게 불딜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물리딜 들어가서 엄청 아픈 것 같은데 이거 오늘 열심히 노가다 하겠습니다. 어, 진짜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 용족을 버티는데 거미한테 죽을 뻔 안 되지. 다 잡아, 다 잡아, 다 잡아. 오늘 노가다 열심히 하겠다고 맹세합니다, 여기서. 좋아. 하... 야, 그래 그래. 얼마 안 남았어. 그렇게 그렇게 막 어거지로 많이 하게 하진 않아. 할만해 은근히. 얘네 잡고 다른 거 잡으러 가자. 돌아가자.